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한국 주식시장 십 분 요약해드리는 빡개미입니다. 아, 오늘 저희 코스피가 오늘 안 좋았는데요. 코스피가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까지 육십일 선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받고 갈지, 아니면 이십일 선에서 지지 받고 갈지, 아니면 여기서 밑으로 계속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지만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보합권으로 마무리된 모습인데요. 코스닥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어, 하락 마감했고요. 어, 보시면은 오늘 저점을 깨고, 어, 내려오다가 다시 조금 반등이 있어서 장 마지막쯤에는 보합권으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차피 오전부터 기관계랑 외국인이 조금 많이 빠져나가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이, 이, 있어서 아, 떨어지겠구나 했는데 오늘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외국인이랑 기관계에서, 어, 나간 모습이고요. 오늘 이상하게 개인만 플러스로 계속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개인만 플러스로 돼 있고 외국인 기관계에서는 빠져나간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오늘 간단하게 뭐 상한가부터 설명드리면 엠바이오, 엠바이오니아 이 종목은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여기 보시면 증속회사 세프라텍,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와 초순수 핵심 기술 국산화 목적으로 투자 협약 체결한다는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급하게 상한가 갔는데요. 이거 아예 저 상한가 올라갈 때 보지도 못하고 바로 상한가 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인크코리아가 애플페이 관련으로 오늘 상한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 현대카드 없이 애플페이를 뭐 사용한다는 그런 여기, 여기 있네요. 현-, 현대카드 없어도 현-, 애플페이 쓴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올라갔는데요. 에이치티에스 상에서는 뭐 정확한 뉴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애플페이 관련으로 오늘 하인크 코리아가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간 모습이고요. 오늘 코오롱 모빌리티, 아, 이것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보시면 하루 쉬고 지금 이연상 중인데요. 오늘 아침에도 뭐 매매할 기회가 있었는데 상타 잘하시는 분들은 아마 매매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가 오늘 대장으로 상한가 들어갔고요. 어, 그 다음에 본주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오늘, 어, 상한가 터치만 하고요. 오늘 이십사 퍼센트로 어, 상승 마-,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삼 등주로 네, 코오롱 글로벌 우 네, 이게 우고 지금 코오롱 모, 모빌리티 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코오롱 그룹주들이 다 같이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앙디앤엠은 환기 종목이어서 패스해드리고, 인카금융 서비스가 오늘 뉴스 나오면서 상한가 갔는데요. 어, 뉴스가 없네요. 그걸 보시면 <clears throat> 어, 뭐 정확한 뉴스는 없네요.
매수 신호 발생.
그리고 리더스 기술투자 이것도 정확한 이슈가 없어서 패스해드리고, 아이위윈 이게 오늘 에이아이 관련 테마 중에 제일 많이 올랐었는데요. 어, 장중에 상한가 터치하고 오늘 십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한 모습이고, 대양금속, 대양금속도 뉴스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 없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요. 어, 보시면 가온칩스는 오전에, 네, 오전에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특징주로 안 나오고 여기 보시면 삼성 파운드리 이용, 팹리스의 팔십칠 퍼센트 고객사 뭐 이렇게 해서 뉴스가 나왔었는데 두 시에 이렇게 뉴스가 다시 나왔네요. 그래서 보시면, 어, 고객사를 팔십칠 퍼센트 확보했다는 소식으로 지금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 반도체 쪽, 어, 관련 테마들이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오늘 가온칩스가 제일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콤텍 시스템 여기 보시면 네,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리면 여기 보시면 데이터 센터 그런 테마의 종목이었는데요. 오늘 에이아이 관련으로 같이, 어, 묶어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특별하게 케이지 모빌리언스 이것도 아, 이거 K, 케이지, 케이지 그룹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쌍용차가 지금 흑자 전환으로, 어, 됐다는 소식으로 케이지, 케이지 그룹주들이 같이 올랐었는데요. 어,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고, 케이지 모빌리언스는 애플페이로 저는 오전에 이렇게 급격하게 오른 줄 알았는데, 어, 애플페이로 올라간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케이티, 네, 케이지 이티에스, 그리고 케이지 케미칼 해서 같이 올랐는데요. 케이지 이티에스는 중간에 점심쯤에 조금 올랐었는데, 어, 고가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팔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는데요. 쌍용차 관련으로 올-, 올라간 것 같습니다. 케이지 그룹주들은 다 그렇게 올라간 것 같고, 파이버프로, 이게 드론, 지금 드론 부대 그런 이슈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 위메이드 맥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늘 위메이드가 뉴스가 나왔는데요. 위메이드 맥스 보시면 그 미르, 미르 M 관련으로, 네, 미르 M 관련으로 여기 보시면 흥행 소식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조금 이상하게 마인즈랩도 마지막에 올랐었는데요. 일 휴먼, 휴먼 에이아이 시장 진출 본격화 한다는 뉴스 나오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보시면 에이아이 관련으로 마인즈랩도 오늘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reopening 관련주죠. 실리콘투가. 그래서, 어, reopening 관련으로 오늘 올랐는데요. 정확한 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화장품 뭐 이런 이슈인데 제가 봤을 땐 reopening, reopening 관련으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하게 올라왔던 제주은행이 있는데요. 어, 보시면 반도체 쪽 다 엘엑스 세미콘도 반도체 관련 테마입니다. 테마 종목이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것도 에이아이 관련인데 오늘 에이아이랑 그리고 반도체 이쪽으로 같이 잘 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금양이랑 미래나노텍이 아, 마지막에 조금 올랐네요. 미래나노텍 그리고 어, 네, 잠깐 매매를 하긴 했었는데 마지막에 조금 더 오르고 끝났네요. 다이나믹 디자인 이것도 오늘 리튬 관련으로 뭐 조금 상승했는데요. 그렇게 막 엄청나게 크게 상승하지는 않았고, 오늘 보시면 마인즈랩 그리고 하인크코리아가 좀 제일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제주은행이 오늘 <clears throat> 이게 지수가 내려가서 올라간 건지 아니면 지금 따로 이슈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보시면 음, 그 에스티 그 증권사도 지금 뭐 증권 토큰용 이런 관련으로 지금 제주은행이 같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정확한 이슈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뉴스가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오늘 그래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현재 십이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는데요. 아, 너무 아쉽게 매매를 해가지고 좀 오늘 아쉽습니다. 오늘 플러스까지 올라갔었는데 다시 또 마이너스로 내려오는데 이게 아, 점심시간에 하면 안 되는데요. 먼저 잘못된 매매가 아, 여기서 조금 털렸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여기서 그래도 짧게 손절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좀 많이 해서 어, 오늘 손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브젠, 오브젠도 오전에 아, 여기서 잘못 매매해가지고 네, 여기서도 마이너스 네, 찍혔고, 나무기술, 나무기술도 오전에 잠깐 했다가 바로 안 가서 팔았고요. 다 여기 손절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실리콘투를 여기서 잠깐 사고 팔고 했는데, 어, 안 내려가서 여기서 조금 사모았는데요. 지금 아직 팔지는 않고 있고요. 미래나노텍도 잠깐 하고 말았고, 마인즈랩도 아, 여기서 네, 큰일 날 뻔했죠. 그리고 모아, 모아 데이터를 오전에 했던 것 같은데요.
매수 신호 발생.
아, 오늘 시세를 주나 했는데 안 줘서 바로 팔았고요. 그리고 에이피위성도 뭐 그냥 딱히 네, 여기서 네, 여기서 여기서 조금 벌었었는데요. 아, 여기서 또 조금 까먹어서, 까먹어서 약, 약손절로 마무리된 모습이고요. 뭐 별다른 특별하게 뭐 매매를 잘한 게 없네요, 오늘은. 제주은행도 아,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여기서 제가 못했습니다. 여기서 못해서 지금 넘어왔고, 가온칩스도 여기에서 한, 한 파동만 먹고 나왔는데요. 그렇게 뭐 큰 수익은 없었고, 위메이드도 이렇게 매매를 했는데 이것도 네, 익절로 나왔고요. 하인크코리아도 익절로 이렇게 잘 해서 나왔고, 오픈엣지, 오픈엣지도 이렇게 돌파할 때만 이렇게 하고 나와, 나왔고요. 코오롱모빌리티를 많이 했는데요. 아, 여기서도, 여기서도 한 번 더 매매를 해서 조금, 네, 익절 금액이 조금 낮아졌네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오늘 마이너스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쭉 했는데, 아, 그래도 조금 승률이 올라가고 있긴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긴 한데, 아, 정말 적은 금액으로 많은 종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엄청 그렇게 쉽지는 않고 굉장히 어렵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